작품 이렇게.
저 한번 뒤로. 응. 다시 하나, 둘. 됐습니다.
아, 사진 한번
혼자만 한 판 찍으시죠.
나를 찍는다고요?
같이 찍으시죠.
한 판만.
같이 찍으시면.
내가 너무 못나서.
그래야 우리가 시간을 맞춰서.
자네는 공연을 몇 시에 하는가? 아니, 자네 나오는 시간이.
애정이.
아니, 광주 팀들 전부 와서 집이가 있으니까. 아, 이런 게 2시부터 가는데.
어머니 나올 예정 시간.
그냥 모른다.
모른대.
밖에서 하는구나.
코로나 때문에.
알았어.
코로나 때문에 지금 실내에서는 못하고.
밖에서 한다.
예, 이게 코로나 때문에.
아, 야외 공연이에요?
예, 그러니까 코로나 때문에.
아, 그거 저 빨리 갖고 와, 뭐냐. 지금 수리한다는구만.
아,
공연장을 수리하고 있으니까 안에서는 못하고 야외에서 한다. 그 전수관이라고 알란가?
네?
전수관.
전수관 알아요.
전수관에서 한다.
그게 여기, 그게 거기에 입에 있는 것 같더라고.
아, 소주?
거기 식당.
거기서 이거 저번에 물어보던만.
네.
아폰이 얘기하시죠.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개 다. 네 개, 네 개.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자, 보의 잎새주 우리 가인님 포스터입니다.
아니, 어차피 거기다 붙이면 되고 되니까 거기 가게니까. 네.
그거는 분홍색이 제일
분홍색이
우리 가인님 아버님께서 또 <laughs> 보에서 보의 잎새주 선전을 또 해주고 계시네.
문화예술인
지난번에 그 우리 만났던 거 있잖아.
같이 필요한
형이랑 와갖고 멋있던 자리, 공연했던 자리. 그거 말고 뭐 뒤에
그 뒤에 이제 그 멋있
진도 문화예술가. 아니 거기로 가면 된다니까. 따라와. 한 군데는 지금 공연 안 하고.
예.
아버님 갑니다.
계속 갈게요, 저쪽 이제.
아, 오늘 못 자리하시더라고.
가볼게요. 예, 공연장 지금 가서 2시부터 한다는 게. 2시부터 한다는 게 야외에서 할게.
이렇게 가자, 저 주변에.
아, 뭘 그렇게 많이 사셨어요?
네. 주님을 좋아하시는 분이 있었지.
우리 많이 파셨습니까?
네, 덕분에 많이 팔았습니다.
네. 아, 이거 특산품이 많이 있구나. 자, 이제 공연장으로 떠납니다. 송가인 어머님 공연장으로 떠나겠습니다.
저희 가보겠습니다.
네. 어머님 고생하십시오.
예, 예. 갑시다.
아버님 목살에 사람 부족하면
아니, 사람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많이 있으니까. 여기 일꾼도 많네요.
다 있어.
날르는 건 자신 있어요. 날르는 건.
일꾼이 하나, 둘, 셋, 네 명밖에 안 되는데.
왜 거기다 나를 넣지?
아니, 뒤에 일꾼이 내가 설마
나 다른 거 뭐야 날를 줄은 알아. 날르기만 되잖아. 아, 여기가
예. 아니, 진짜.